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업라잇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마인드세트, 존 나이스비트 지음, 안진환 박슬라 옮김 비즈니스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현재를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라. 치열한 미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갖추어야 할 마인드세트는 무엇인가? 네, 지은이 존 나이스비트. 앨빈 토플러와 함께 미래학의 양대 산맥으로 군림하며 금세기 최고의 세계적인 미래학자로 널리 알려진 존 나이스비트는 전 세계적으로 1,400만 부 이상 판매되고 106주 연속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올랐던 메가트렌드의 저자이기도 하다. 존 나이스비트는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시의 작은 마을에서 버스 운전사인 아버지와 재봉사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고등학교 시절 그는 빈센트 반 고흐의 열정적인 인생에 대해 다룬 어빙 스톤의 소설 빈센트 반 고흐를 읽고 난 뒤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게 된다. 그리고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다니던 학교를 중퇴하고 해병대에 입대했다. 여러 나라를 여행하면서 작은 마을에서는 알 수 없었던 세상의 여러 모습을 관찰하며 독학으로 공부를 했고, 그 후 하버드 대학, 코넬 대학, 유타 대학 등에서 수학했으며 정치학과 인문학, 공학, 과학 등 15개 분야에서 학위를 받았다. 그는 IBM과 이스트만 코닥의 고위 간부를 거치며 40년간 기업에서 활동했고, 존 케네디 정부에서는 교육부 차관보, 린든 존스 정부에서는 대통령 특별 고문으로 일하며 정부 요직을 두루 거쳤다. 또한 태국 정부의 경제고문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국제전략문제연구소 ISIS 특별연구원으로 활약했으며 하버드 대학 전직 방문교수, 모스크바 주립대학 전직 방문교수를 거쳐 현재 중국 난징대학 교수를 역임하고 있다. 세계 미래회의의 이사를 맡고 있기도 하며 메가트렌드 주식회사를 설립하여 세계 굴지의 대기업과 국가 수뇌들에게 강연과 자문을 제공하고 있다. 네, 이 책이 2006년도 책입니다. 지금 2021년도니까요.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요. 마인드셋, 존 나이스비트. 지금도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지혜는 무궁무진합니다. 1982년부터 발간된 나이스비트의 메가트렌드 시리즈는 정보사회로의 변화, 아시아의 부상과 중국의 역할 변화, 세계 여성 지도자 탄생 등 1990년대와 21세기 초까지의 주요 트렌드를 정확하게 예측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또한 최초로 메가트렌드라는 개념을 정립했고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globalization, 복지의 민영화 등 숱한 신조어를 만들어내기도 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영역 등의 영역을 넘나드는 사례를 바탕으로 설득력 있는 논리를 펴나가는 것으로 유명한 나이스비트는 사람, 문화, 기관에 대한 무한한 호기심 때문에 대중과학 잡지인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으로부터 불교 잡지인 트라이시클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신문과 잡지를 섭렵하고 있다. 80세 가까운 고령에도 불구하고 한번 일에 빠져들면 옆에서 폭탄이 터져도 모를 정도라는 나이스비트는 풍부한 데이터를 예리하고 정확하게 분석하는데 천재적인 능력을 지녔다고 평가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현대판 마르코 폴로라고 불릴 만큼 1년에 100일은 세계를 여행하는 데 할애하고 있다. 그의 문화적인 삶과 각 대륙의 여러 나라에서 거주한 경험은 정확하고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으며 실제로 메가트렌드 아시아를 집필할 당시 거주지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였다고 한다. 현재는 아내와 함께 오스트리아 빈에서 살고 있다. 주요 저서로는 메가트렌드, 메가트렌드 2000, 메가트렌드 아시아, 하이테크, 하이터치, 메가 챌린지, 글로벌 패러독스, 미래를 향한 기업 전략 등이 있으며 패트리셔 에버딘과 함께 여성 메가트렌드를 쓰기도 했다. 네, 106주간 연속 베스트셀러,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에 올랐던 책인데요. 현재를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라. 치열한 미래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갖추어야 할 마인드세트는 무엇인가? 일전에 존 나이스비트 박사에게 당신은 미래학자가 아닌가? 라고 물었을 때 그가 정색을 하며 나는 미래학자가 아니라 현실을 기반으로 해서 미래를 읽는 현실학자다 라고 답했던 기억이 떠오른다. 이 책에서 메가트렌드는 미래에 대한 공상이 아니라 현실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과학적인 방법에서 비롯되는 것임을 깨달았다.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현재의 분석법을 소개한 11가지 마인드세트는 미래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바꾸고 보다 과학적인 사고를 가능하게 해줄 계기가 될 것이다. 네, 서울대학교 경영대학 교수 조동성 씨의 추천서였습니다. 네, 우리는 항상 미래를 궁금해하고 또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하는데요. 마인드 세트, 현재의 분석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미래에 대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바꾸고 보다 과학적인 사고를 가능하게 해준다는 이 문구가 저에게 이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책은 꽤 두꺼운 책이에요. 그래서 아주 일부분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국의 독자들에게 라고 쓴 이 저자 존 나이스비트의 추천글을 조금 읽어드리면요. 이 책에 대한 구상을 정리할 때 내가 가장 마음에 두고 있었던 이상적인 모델은 기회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었다. 이 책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의 마음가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세트에 관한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천편일률적으로 지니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주입시킨 마인드세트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개발해야 하는 마인드세트, 즉 사고방식을 조절하고 수정함으로써 우리의 삶을 발전시킬 마인드세트를 말하는 것이다. 이러한 마인드세트는 필요한 정보를 추려내고 지금 현재 세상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 명확한 그림을 제시할 것이며 우리 앞에 놓인 미래로 향한 문을 열 수 있는 열쇠가 되어줄 것이다. 네, 한국의 독자 여러분은 이 책에서 갈릴레오에서 아인슈타인에 이르기까지 비즈니스계의 영웅들과 이단자들에 대해 읽게 될 것이다. 그들은 스스로 어떤 마인드세트를 세웠으며 그것은 그 사람들의 훌륭한 업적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을까? 나는 또한 독자 여러분에게 내가 그린 미래의 그림을 제시할 것이다. 여러분은 내가 이제껏 거쳐온 여러 단계들과 지난 40년 동안 온갖 열정을 바쳐 추구해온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신호들을 되돌아보게 될 것이다. 이 책에서 내가 꿈꾸었던 목표는 바로 여러분이 내가 제시하는 마인드세트를 이해하고 우리 앞에 펼쳐진 미래의 그림을 이해하는 일이었다. 이러한 나의 목표를 함께 나누기 원하는 한국 독자 여러분의 행운을 빈다. 네, 이렇게 존 나이스비트가 직접 한국 독자들에게 서문을 썼습니다. 차례는요, 1부 마인드세트 11가지로 되어 있고요. 또 2부 미래의 그림 해서 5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인드세트 첫 번째는요. 아무리 많은 것들이 변한다 해도 대부분은 변하지 않는다. 마인드세트 두 번째, 미래는 현재에 있다. 마인드세트 세 번째, 게임 스코어에 집중하라. 마인드세트 네 번째, 언제나 옳을 필요는 없다. 마인드세트 다섯 번째, 그림 퍼즐처럼 미래를 분석하라. 마인드세트 여섯 번째, 너무 앞서서 행진하지 말라. 마인드세트 일곱 번째, 변화에 대한 저항은 현실의 이익 앞에 굴복한다. 마인드세트 여덟 번째, 기대했던 일은 언제나 더디게 일어난다. 마인드세트 아홉 번째, 성과를 얻으려면 기회를 활용하라. 마인드세트 10번째, 덜어낼 수 없다면 더하지 마라. 마인드세트 11번째, 기술의 생태학을 명심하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2부 미래의 그림은요. 1장 문화, 시각문화가 세상을 사로잡다. 2장 경제, 국민국가에서 경제 도메인으로. 3장 중국, 지방이 곧 중앙이다. 4장 유럽, 쇠락하는 역사의 테마공원. 5장 진화의 시대, 혁신의 저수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들어가는 말과 여는 말을 읽어드릴게요. 들어가는 말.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 추운 겨울밤이었다. 나는 벽난로 앞에 앉아 손자 엘리에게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읽어주고 있었다. 우리는 6살짜리 어린 소년이 정글에 관한 책을 읽고 깊은 감명을 받아 그림을 그리는 책의 첫 장면을 막 읽기 시작한 참이었다. 소년에게 그 그림의 의미는 너무나도 분명했다. 아무리 봐도 코끼리를 통째로 삼킨 보아뱀의 모습이 아닌가? 네, 그 유명한 그림 있죠? 이렇게 모자같이 생긴 그림이요. 하지만 어른들이 그 그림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소년은 깜짝 놀랐다. 어른들은 그것이 모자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그래서 소년은 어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두 번째 그림을 그려야 했다. 어린 왕자를 만나기까지 소년은 자신과 똑같은 시선으로 첫 번째 그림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을 본 적이 없었다. 나는 여기서 어떤 은유를 발견했다. 어떻게 그렸냐면요. 그 모자 같은 형태만 그린 게 아니라 그 안에 코끼리를 그렸습니다. 생텍쥐페리의 그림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눈을 지배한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그런 제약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그림 속에 무엇이 있는지 꿰뚫어 볼 수 있다. 보아뱀의 뱃속에는 코끼리가 들어있다. 여는 말, 미래를 그리는 그림 물감 마인드 세트. 나는 미국 유타주 남부에 있는 사탕수수 농장에서 자랐다. 글렌우드라는 이름의 모르몬교 지역 사회에서는 200명 남짓한 주민들 대다수가 내 삼촌이거나 숙모이자 사촌들이었다. 우리 마을이 들어선 계곡은 유타주의 거대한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몰몬교의 율법을 숙명으로 받아들이며 살았고 삶은 이미 예정된 것이었다. 그 중에서 나의 사명은 선교사가 되는 것이었는데 나도 물론 율법대로 2년 동안 교회가 보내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갈 생각이었다. 신의 부름에 감히 누가 아니요라고 대답하겠는가. 처음으로 의구심을 갖게 된 것은 내가 어린 소년이었을 때였다. 귀에 생긴 염증이 만성병이 되어 고통이 끊일 날 없이 괴로워하고 있을 때 아놀드 삼촌이 몰몬교의 율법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도움을 주었던 것이다. 율법에서는 흡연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었지만 아놀드 삼촌은 흡연자였다. 삼촌은 염증으로 벌겋게 달아오른 내 귀에 담배 연기를 불어넣어 주었는데 1년이 넘도록 그 치료법으로 내 귀의 통증을 달랬다. 그 덕분에 통증은 줄어들었지만 그 일은 그때까지 내가 지니고 있던 mindset, 한국말로 번역하면요. 이게 사고방식, 마음가짐, 마음 태도 이렇게 되겠죠.
거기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일이었다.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어린 시절의 기억 가운데 하나는 서너 명의 삼촌들이 찾아와 안수기도로 나를 축복하고 치유하던 장면이다. 하지만 그 어떤 기도도 아놀드 삼촌의 치료만큼 훌륭한 효과를 거두지는 못했다. 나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에 대해 의심을 품기 시작했고 드넓은 세상을 탐구하고 싶은 강한 욕구가 꿈틀거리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세상에는 아직 어리고 미숙한 내가 알지 못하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나는 내 삶에 예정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의문을 품게 되었다. 처음에는 호기심에서 시작됐지만 나는 곧 유타주 밖으로 떠나야겠다는 생각을 굳혔다. 17살이 되었을 때 기회가 생겼다. 나는 해병대에 입대했고 사람들이 말하는 소위 세상을 보았으며 심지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세상 그 너머까지도 목격할 수 있었다. 신세계로 가는 진정한 문이 열린 것은 처음으로 책을 접했을 때였다. 그것은 모든 것이 가능해 보이는 세상이었다. 유타주를 떠난 이래 세상은 활짝 펼쳐진 책과도 같았다. 한 장 한 장 책장을 넘길 때마다 나는 늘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 그때를 돌아보면 그 많은 모험과 진기한 경험을 하도록 이끌어준 것은 바로 나의 호기심이었다. 해병으로 복무하고 유타대학 학생회장으로 선출되어 언론의 자유와 인권을 위해 싸우는 급진적 시절을 보내고 하버드와 코넬에서 수학하고 로버트 허친스와 모티머 애들러를 위해 미국 양서협회에서 편집자로 일하고 기업 세계에서 나의 학습 곡선이 평평해질 때마다 회사를 떠나는 소위 3년 주기를 즐긴 것도 모두 이 호기심 덕분이었다. 아, 너무 신기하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25세의 나이로 국회의원에 출마했을 때부터 케네디 대통령이 나를 주 부교육국장으로 임명하기까지 정계에 있는 동안 나는 가능성 모색술을 터득했다. 1963년 11월 대통령이 암살당한 뒤에도 나는 워싱턴에 머물렀으며 존 가드너가 보건복지부 장관에 임명되었을 때 그의 보좌관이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린든 존슨 대통령 밑에서 특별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백악관에서 일했다. 1960년대는 남북전쟁 이후 미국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운 시대였을 것이다. 도시와 국기가 불탔고 미국 재계는 잔뜩 겁을 먹고 있었다. 인권운동과 반전운동으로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으며 학생들은 수백 개의 대학 캠퍼스를 장악했다. 1964년 7월 존슨 대통령이 미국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부당한 권리 침해의 자취를 제거하는 국민권법에 서명했다. 뒤이어 법률 제정의 물결이 밀려왔다. 1965년에는 존슨 대통령의 위대한 사회 정책, 미국의 존슨 대통령이 1960년대에 추구한 빈곤 추방 정책 및 경제 번영 정책을 말한다.
이것이 미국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지 조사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참으로 매력적인 임무이긴 했지만 당시에는 새로운 법률이 미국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는 차치하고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파악하기조차 힘든 형편이었다. 이렇게 흥미로운 연구과제를 마주하고 있었음에도 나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베트남 전쟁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존슨 대통령의 강박관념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다. 가로 열고 그는 나는 꼬리를 말고 도망가는 미국 최초의 대통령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언했다. 가로 닫고. 결국 나는 IBM의 제의를 받고 백악관을 떠나 톰 왓슨 회장의 보좌관이 되었다. 1967년 4월 디트로이트에서 인종 폭동이 일어났다. 그해 여름에는 블랙 파워, 가로 열고 1965년에 암살된 말컴 X의 영향을 받아 제창된 미국 흑인 해방운동의 슬로건, 가로 닫고. 이 블랙 파워 운동으로 무장혁명이 일어나 전국을 휩쓸었다. 니그로 대신 블랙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도 이때부터였다. 모든 기능이 거의 마비되다시피 한 디트로이트에 존슨 대통령은 4,700명의 낙하산 부대를 투입했다. 당시 시장이었던 제롬 캐비노는 마치 1945년의 베를린 같다라고 말했다. 대통령은 미국의 모든 주 방위군에게 폭동 통제를 위한 새로운 훈련을 실시할 것을 명했다. 1968년 마틴 루터 킹 목사와 바비 케네디의 암살 사건은 사회적 혼란을 더욱 거세게 부추겼다. 미국 도시들은 화염에 휩싸였고 기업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도 몰라 허둥거렸다. 이런 불안정한 상황들은 한 나라가 헤쳐가야 할 과도기를 관찰하는 방법을 탐구하던 내게 혼란을 더했다. 그러니 미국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내가 어찌할 수 있었겠는가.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시카고의 타 지역 신문 가판대에서 시애틀 타임즈를 집어들었다. 시애틀 학교위원회가 새로운 개혁 정책을 가결했다는 내용이 머리 기사로 실려 있었다. 내 눈길은 가판대에서 판매되는 다양한 지역 신문들의 표제들을 따라갔다. 그 순간 나는 매일 이 지역 신문들을 모두 읽는다면 현재 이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의 유형을 감지할 수 있으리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마침내 미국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아낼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드디어 열쇠를 손에 쥔 깨달음의 순간이었다. 나의 기업가적인 기질이 고개를 들었다. 나는 몇몇 동료들이 그토록 탐을 내던 일자리인 IBM과 톰 왓슨 회장을 떠나 퇴직금으로 도시연구소라는 내 회사를 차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점차 늘어난 우리 직원들과 나는 160개에 달하는 지역 일간지의 기사들을 읽고 의견을 정리해 그것을 목록으로 만들었다.
우리는 각 지역에서 발생하는 사건의 총합이 곧 나라 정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생각을 갖고 지역 사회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에 주목했다. 그것은 당시 내가 지니고 있던 사고방식과 경험을 통해 바라본 사건들의 집합이었다. 우리는 그동안 터득한 것들과 수집한 자료들을 요약해 도시위기감시라는 주간 보고서를 발간했다. 이윽고 많은 회사들이 우리의 보고서를 구독했고 나는 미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관한 강연을 시작했다. 그 후 10년간 나는 주요 기업들과 함께 일했고 우리의 기사 분석법을 통해 이 사회에 대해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다. 고도로 지역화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나는 서서히 도래하고 있는 새로운 사회의 기본 윤곽을 파악하고 미국이 어떤 방향으로 재편성될 것인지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었다. 나는 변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했지만 당시에 일어난 몇 가지 새로운 방향은 실현 불가능해 보이기도 했다. 나는 전문가들의 심기를 거스르는 위험 부담을 지기로 결심했다. 그들은 분명히 범주의 전환이라는 개념으로 이 세상을 묘사하는 것은 지나치게 단순하다고 반박할 것이 틀림없었지만 나는 내 주장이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었다. 사건과 아이디어가 마치 무생물처럼 분석되는 세상, 비약적인 속도로 복잡해진 세상, 그리고 극심한 정보의 소음 공해 때문에 의견을 전달하려면 그것을 능가할 정도로 큰 소리를 질러대야 하는 세상에서 사람들은 구조를 갈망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간단한 틀만 주어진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인식하고 구별할 수 있을 것이며 세상이 변함에 따라 그 구조를 바꿀 수도 있을 것이다. 이 모든 아이디어는 결국 메가 트렌드 집필로 이어졌다. 메가 트렌드는 총 900만 부가 판매되었으며 기업의 재창조와 메가 트렌드 2000을 비롯한 몇 권의 책들이 뒤이어 발간되었다. 나는 전 대륙을 돌며 강연과 연설을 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몰려든 기자들, 정치가들, 재계 인사들은 이렇게 묻곤 했다. 앞으로 다가올 메가 트렌드는 무엇입니까? 나의 청중들은 우리가 2010년이나 2030년에는 어디쯤 가고 있을지 알고 싶어 했다. 네, 지금 2021년도죠. 그리고 집요하게 그걸 어떻게 하신 겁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신 거죠? 라고 물었다. 마인드셋. 망치를 손에 쥔 어린 소년에게는 모든 것이 못으로 보이게 마련이다. 토니 오프너라는 친구를 만났을 때 일이다. 그는 오후 내내 내가 이제껏 한 일을 어떻게 해낸 것인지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퍼부어댔다. 나는 정보를 수집하고 수많은 신문을 읽고 서로 다른 국가와 문화권에 있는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과 아이디어와 생각을 교환함으로써 이 세상이 나아가는 방향을 알 수 있다고 말했지만 그 친구는 내 말을 전혀 인정하려 들지 않았다. 대신 토니는 이렇게 물었다.
그렇다면 말이야. 만약에 자네 말대로 미래가 현재 안에 놓여 있다면 내가 지금 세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조심스럽게 지켜보기만 하면 자네와 똑같은 결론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하잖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단 말이야. 그럼 도대체 왜 그런 차이가 발생하는 거지? 나는 잠시 입을 다물었다. 사실 나는 이제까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답은 하나뿐이었다. 서로 다른 결론이 나오는 것은 내가 터득하고 수집했던 정보 때문이 아니라 그 정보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 즉 마인드 세트 때문이었다. 내 생각에는 아마 마인드셋 때문인 것 같네. 네, 마인드셋. 한국말로 다시 한번 번역해 드릴게요. 사고방식이나 마음가짐을 말합니다. 네, 태도를 말하는 거죠. 나는 스스로가 그동안 사고를 훈련하고 정보를 거르는 특정한 법칙을 발전시켜왔다는 사실을 익히 깨닫고 있었다. 나는 다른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만의 가치관과 마인드세트를 통해 정보를 경험에 대입시켜 평가했다. 그러니까 자네 말은 똑같은 구름에서 떨어진 빗방울이라도 높은 산꼭대기의 목초지에 떨어지느냐, 넓은 평야에 떨어지느냐에 따라 각각 다른 대지에서 다른 식물을 싹 틔운다는 이야기로군. 토니가 말했다. 그의 말이 옳다. 사실이다. 마인드세트는 빗방울, 정보를 받아들이는 대지이며 우리가 어떠한 마인드세트를 지니고 있느냐에 따라 서로 다른 식물이 자라나 결국 다른 결론으로 이어지게 된다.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 이것이 바로 핵심 열쇠인 것이다. 그 뒤로도 우리는 토론을 계속했고 나는 이제까지 내게 도움을 주었거나 방해가 되었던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마인드세트가 어떤 것들이었는지 생각해 보기 시작했다. 이후 나는 마인드세트에 대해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미래에 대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는지에 관한 책을 쓰기 시작했다. 세계 정세에서부터 개인의 인간관계에 이르기까지 마인드세트는 거의 모든 분야의 판단에 영향을 미친다. 네, 마인드세트를 다시 한번 한국말로 <laughs> 말씀드리면 사고방식, 마음가짐, 그러니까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가령 어떤 부인의 마인드세트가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강박관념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자 그녀는 자신이 받아들이는 모든 정보를 그 그림에 맞춰 이해하게 될 것이다. 마인드세트는 사고방식이죠. 언어 뒤에서 그녀가 느끼는 행간의 의미와 그에 대한 반응을 결정한다. 반대로 남편이 성실하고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라는 마인드세트를 지닌 아내는 동일한 정보를 다른 의미로 받아들인다.
이것은 마인드세트의 미세담론에 불과하다. 아주 작은 예입니다. 거대 담론적인 시각에서 보면 세계가 문화의 충돌 시기에 와 있다고 보는 마인드세트를 지닌 이들은 모든 정보를 그 틀 안에서 바라본다. 한편 나 자신을 포함한 다른 사람들은 현재가 경제 결정론, 가로 열고 모든 사회적, 문화적, 정치적, 지적 형태는 천연 자원의 질, 생산 능력, 과학기술의 진보, 부의 분배 따위의 경제적 요소에 의해 결정된다고 하는 설, 가로 닫고 의 기나긴 시기라는 마인드세트, 즉 경제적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물론 우리는 세상을 살아오며 후천적으로 주입된 마인드세트를 지니고 있다. 예를 들면 정치가들은 모두 사기꾼이다. 인도에 아웃소싱을 주는 일은 미국인의 일자리를 빼앗는 것이다. 고양이는 가장 청결한 애완동물이다. 지구온난화는 인류의 생존을 위협한다 등등. 그러나 이 책에서는 문화적 적응이나 사회적 강요에 의해 구축된 마인드세트에 관해서는 언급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목적에 맞춰 의도적으로 발전된 마인드세트에 초점을 맞췄다. 여러분은 개인적 삶과 자신의 노력 분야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체계화할 수 있는 마인드세트를 구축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여러분은 개인적 삶과 자신의 노력 분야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체계화할 수 있는 마인드세트를 구축할 수 있다. 이 책은 지난 반세기 동안의 사회구조와 사회적 관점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수용하는 데 필수적인 기본 태도를 알려줄 것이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을게요. 이 책이 상당히 두꺼운 책이고요. 지금 정말 몇 장밖에 못 읽었습니다. 마인드세트는 정말 중요한 거죠. 작가는 우리 머릿속에 고정되어 있는 별과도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 별을 기준으로 삼아서 정보의 바다 위를 항해한다고 하네요. 그것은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항로를 알려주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사고방식이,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 수 있는 그런 구절이죠. 네, 오늘은 존 나이스비트의 마인드셋 일부를 발췌독으로 읽었습니다. 현재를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시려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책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책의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생각나는 분이 있으면 공유하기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뵐게요. 스튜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